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은 if함수의 기본이 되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교 연산자는 보기에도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요. 숫자와 숫자 사이에서 조건을 구성해서 결과를 참인지 거짓인지를 결정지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연산자를 어떻게 이해하냐에 따라서 if 함수, 뭐뭐 하면 어떻다, 뭐뭐 하면 저렇다 하는 결과를 알아낼 수가 있거든요. 비교 연산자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럼 6개의 비교 연산자를 하나하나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비교 연산자에서 이퀄은 같다는 표시입니다. 그런데 10과 5가 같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한번 수식을 입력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퀄을 한 다음에 10의 좌표를 찍어주고 비교연산자 이퀄, 그 다음에 5의 좌표를 찍어주고 엔터 치면 거짓이라고 나오네요. 10과 5가 같음은 아니다. 같을 수가 없죠. 크기가 다르니까요. 두 번째로 이 비교 연산자의 기능은 서로 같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과연 같지 않다는 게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퀄 좌표 찍어주고 엔터를 치면 맞다고 나오네요. 참이란 뜻이죠. 맞습니다. 숫자의 크기는 다르지만 같지 않다는 건 사실이죠. 이 비교 연산자는 이쪽에 있는 숫자가 이쪽보다 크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수식을 입력해서 확인을 해보면 과연 이 비교 연산자가 나타나는 결과값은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이퀄 좌표 찍어주고 5를 찍어주고요. 엔터 치면 이것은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맞다는 얘기죠. 비교 연산자를 보면 10이라는 숫자가 5보다 크거나 같다. 맞는 것 같은데 한번 수식을 입력해서 한번 보죠. 참인지 거짓인지. 엔터 치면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도 10이 5보다는 크거나 같다. 뭐 같을 수는 없지만 일단 크다는 말은 맞으니까요. 참이라고 나왔습니다. 다음 비교 연산자를 보면 방향이 이쪽 방향이니까 5가 10보다 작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입력을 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거짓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5가 10보다 작기 때문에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 비교 연산자가 어떻게 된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결과가 중요합니다. 참인지 거짓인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쪽 방향이니까요. 방향이 이쪽이니까 5가 10보다 작거나 같음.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요것도 틀렸다고 하네요. 사실이 아니라고 하죠. 5가 10보다 작은 건 맞는데 같지는 않죠. 그러니까 이것도 참은 아니고 거짓이라고 합니다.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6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요. 막상 하나하나 뜯어보고 이해를 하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고 어렵지 않습니다. 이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을 갖고 있어야만 if 함수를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